여러분, 햅파! 저희는 현 시점 국내에서 가장 핫하다는 노지 수주팔봉에 왔습니다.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캠핑을 오셨더라고요. 저희도 운 좋게 한 자리를 차지해서 캠핑을 시작했는데 저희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햅카가 있습니다. 쉘터도 쳤고요. 지금 보시면 이 출렁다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돌로 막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저 출렁다리가 정면으로 보이는 명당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물가 쪽에 많이들 계신데 물가는 좀 자갈밭이라서 차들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자갈밭과 저희 차 사이는 경사가 되게 심해요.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저기에 빠져서 못 나오는 차들이 <laughs> 굉장히 많더라고요.
<laughs>
저희 카운티 캠핑카 카페에도 이 수주팔봉이 굉장히 많이 빠지기로 유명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도 저희는 비교적 아주 안전한 노면에 자리를 잡았고 수주팔봉에서 저희 노지 캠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appyTrip 운행을 시작합니다. 출발!
출발. 걷는다. 3번 정도밖에 못 날아가네. 그냥 힘이 좋아서 멀리 던진 다음에.
그러면 여기가 진짜 왜 유명한지 알겠다. 화장실 가보니까 온수기 있더라.
응.
에어컨도 달려있고, 그리고 저 옆에 분리수거장에서는 그 쓰레기를 정리하고 계시더라고.
아. 응. 아.
그리고 개수대에서 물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화장실도 변기칸이 3개, 남자가 소변기가 4개인가 5개 이렇게 있으니까 좋네.
응. 어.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면 지금 사방에서 차들이 막 빠져가지고 저 지금 이런 들리는 이 자갈밭을 막 가는 소리가 엄청 많이 들려.
응. 응, 응, 응. 그니까.
곳곳에서 들립니다. 곳곳에서.
사람들이 근데 끊임없이 들어온다. 어.
우리는 좀 사이드에 잘 잡았네, 자리. 아, view 진짜 좋다. 근데 우리 늦게 온 거 치고 완전 명당 잡았는데?
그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view에서 또 좋은 소식 있잖아. 포테이토 메가칩스에서 우리 또 광고를 또 주셨어.
응. 음. 오.
지금 이제 저녁 먹긴 좀 이르고 또 과하게 먹긴 좀 애매할 때, 딱 요럴 때 맥주에 딱 감자칩 최고지.
어. 음. 맞아.
이 중에서 여기 이제 오리지널이 있거든 원래.
응. 응, 응,
내가 너무 맛있어서 <laughs> 두 개 다 먹었어. <laughs> 얇고 길다랗잖아.
응. 응,
그러니까 바삭한 이 식감도 너무 좋고, 우리가 사실 이런 거에 맥주 한잔 먹을 때는 사실 이미 배는 부르거든.
응. 응. 음. 음.
그럴 때 딱이다.
바삭거리고 되게 얇아가지고 물리지 않고 배부르지 않고 그냥 뭔가 계속 손이 갈 것 같아.
여러분, 수주팔봉에 밤이 찾아왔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laughs> 오늘 저녁 메뉴 뭔가요?
오늘 저녁 메뉴는 낙곱새 밀키트 바리로 샀는데요.
낙곱새.
양이 좀 적어요.
그치.
그래서 어떻게 했죠?
저희 냉동실에 있는 쭈꾸미와 대패 삼겹살을 넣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낙곱새가 아니라 낙곱주삼새.
낙곱주 3세. 낙곱주 3세.
낙곱주삼새입니다.
무슨 2세 3세 같네.
아, 그러네.
낙곱주 2세 3세.
이 뭔 개소리야! 나 지금 혀가 안 풀린 거 보니까 소맥을 마셔야겠다.
적셔 적셔.
적셔야겠다.
오랜만에 소맥 먹네.
진짜 오랜만이다. 한 입주로 따랐습니다. 짠. 와. 오, 좋아. 나나나.
우동사리 그냥 넣어야겠다. 늦게 우동사리.
참 소맥이 나는 가장 만들기 쉬운 칵테일이자 가장 만족도 높은 칵테일이지 않나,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응. 응. 와.
칵테일 바에 혜빈이도 만약에 갔어.
응.
똑같은 칵테일을 10잔 이상 마셔본 적 있어?
10잔?
어.
아, 없어.
힘들지. 그거 어떻게 10잔 마셔.
맞아.
소맥은 10잔씩 먹는단 말이야.
100잔도 먹지.
그치?
허세.
<laughs> 자, 짠.
짠.
아.
저희가 낙곱새도 했지만 이거 주먹밥 만들었어요.
네. <laughs>
<laughs> 주먹김밥.
프로 유튜버 같이 가.
<laughs> 치열하네.
같이 가.
카메라 이거 치열하네.
<laughs> 내가 이러고 음식 먹을 줄 정말 상상도 못했네.
<laughs>
와.
다가 이렇게 푹 찍어가지고 양념을 완전
적셔서.
적셔.
와, 그대로 먹으면 엄청 뜨겁잖아.
<laughs> 그래서 지금 시간 버는 거야.
아.
<laughs>
<laughs> 아, 연기가 모락모락 나네. 한 입에 바로 꿀떡 먹어야지.
아! 와이프 입천장 다 되게 하려고.
아, 다 식었어. 맛있어? 뜨겁진 않아? 아.
<laughs> 밥이 차가웠나 봐.
아우, 탄수화물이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줘야 돼. 우동, 당면, 밥. <laughs>
소주를 부르는 거.
아, 자, 두 병, 두 병째.
짠! 두 병째. 나 이거 먼저 얘기해도 돼?
네.
그 MZ 애들 있잖아. 요즘 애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어떤 감탄사를 하는 줄 알아?
개존맛이다 이거 하잖아. 존맛탱 이거잖아.
그것도 완전 옛날 거지. 옛날 거고.
무슨 소리야. <laughs>
<laughs> 옛날 거고 요즘 애들은 맛있는 음식 먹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딱 먹어.
낙곱새 3세.
맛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뭐라고?
섹시 푸드. <laughs> 이런데.
진짜로?
어.
근데 나도 약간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소주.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아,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세 병째 갑시다.
아, 근데 안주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통 세 병째로 마실 때는 안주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 우리가 마트를 안 갔다 온 게 한이다.
그러니까
저희가 애주가잖아요.
애주가지.
애주가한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술.
안주.
에?
<laughs> 안주.
술이지. 그 다음에 안주지.
술은 항상 있잖아. 애주가들은 술은 항상 있다.
그래?
<laughs> 술은 기본이지.
<laughs> 기본적으로
그 다음 필요한 게 뭐겠어? 안주야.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를 뭐 재탕 삼탕하고 있단 말이야.
안주지.
안주가 없어가지고.
그냥 밥 볶았거든요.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입니다.
그치 그치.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제 도저히 질려서 못 먹겠고 이거는 원우님이 다 해결하실 거고 저는
거짓말. 아, 꿀까베깅.
꿀까베기.
질 수 없다. <laughs>
비켜. <laughs>
아, 추워.
들어가자 들어가자.
저 이제 들어가서 마저 먹을게요.
못 있겠어.
생각보다 너무 추워. 가자, 들어가자.
Take a left turn, cross the railroad to the beach house. As we fly in the water, we're as one.
저희 이제 아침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샌드위치에 커피 먹을 거고, 요거는 다 마켓컬리에서 샀어요. 우리가 얼어 죽어도 아이스잖아?
냉동실이 있으니까 이게 편해. 이걸로 약간 해장이 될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laughs>
<laughs> 이건 사실 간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아침에 이제 공복에 밥 들어가면 놀래니까 위를 좀 워밍업 시켜주는 거구나.
간식, 에피타이저. 그렇지. 맞아, 맞아.
어제 저녁에 잘 때 우리 쪽은 되게 조용했어.
아침에 일어나도 되게 고요하던데?
딱 폭포가 있잖아. 그래서 그냥 물소리가 좀 일단 기본적으로 있어. 아침도 간단하게 먹었고 철수도 거의 어느 정도 끝났고, 이럴 때 딱 이렇게 TV 보면서 과자 먹어줘야지. 한 명은 저 말리고 있네.
여기까지 왔어.
한 명은 막 <laughs> 얘 뭐야 진짜. 여기서. 그러니까 올라가 볼까?
그러네.
오, 많이 많이 흔들리는데 되게 튼튼하게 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와,
우리가 아까 저기 있었잖아.
맞아 맞아. 지금 저 차 은색 차 있는 데쯤이네.
많이 빠지긴 했다.
그러게, 일요일이라고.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돌, 그리고 저 끝에도 돌 보이시죠? 저 사이만 이렇게 이제 캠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완전 진짜 출렁다리 1열이었네 나름.
진짜.
여름에는 여기 와서 수영도 많이 한대. 그 마을 주민분이 그러시더라고. 물놀이 하기도 좋을 것 같아. 이 물이 이쪽에도 강줄기가 흐르고 여기도 이제 흐르네요. 여기도 맑다.
저 왜 이래? 초등학생이야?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뒤에 사람도 계신데.
<laughs>
아, 정말 부끄러워. 진짜 왜 저래?
오빠 무섭게 하기.
네, 여러분 저희 충주 수주팔봉에서 노지 캠핑 마치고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써주세요.
네, 하차벨 누르겠습니다.
삐.
삐. HappyTrip 운행 종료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